네, 안녕하십니까. 십몇 년 동안 원장입니다. 아, 지금 이제 성인이시고, 어, 반복, 자꾸 이제 재발이 된다고 하셨는데, 좀 기간이 좀 오래 에, 되신 것 같습니다. 치료는 이제 주로 약물 치료를 하게 되고요. 어, 식이요법도 같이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모발을 통해서 이제 미네랄 결핍, 특히 이제 아연 결핍증이 있는지를 확인해서 아연 보충제를 겸해서 이제 활용을 하게 될 겁니다. 치료 기간은 최소, 최소 삼 개월, 육 개월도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치료 방법은 초기 증상들이 많이 억제가 되고 면역체계가 안정되기 시작하면 이제 복용 횟수나 복용하는 약물들을 조금씩 줄여 나가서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아, 지방에 계신다고 했는데, 아, 아, 알레르기성 자반증 자체가 이제 난치병이지만 불치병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약물로만 보통 모든 것을 또 해결하는 건 아니니까, 어, 생활상에서도 좀, 좀 편하게 쉬시고 안정 취하시고 가볍게 걷기 정도는 하시고, 식이요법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동물성 지방질을 좀 줄이시는 거고 인스턴트를 줄이시는 겁니다. 대신 이제 채소, 어, 이렇게 버섯류, 된장 같은 발효식품, 물 충분하게 드시고 씨앗류나 견과류 드시고, 아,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중에 오메가삼 지방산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 잘 복용하시고, 또 이렇게 채소 중에서도 녹황색 채소들이 항산화 효과도 좋고 혈관의 염증 상태도 완화시켜주기 때문에 녹황색 채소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귤 많이 드셔도 도움이 됩니다. 귤. 네, 그래요. 아, 지금 이제 그래서 이렇게 좀, 음, 낙담하는 듯한, 어, 음, 느낌이 많이 풍깁니다. 나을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시고, 어, 노력을 해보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언제 기회가 되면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